엄마, 장어 구워놨다.
부지런한 옥이 할머니는 이렇게 아침부터 또 밭에 풀이 있는지 보시고 풀도 매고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고 계시네요.
아침 먹자. 엄마, 아침부터 이래 새벽부터 일하시네요.
시골에는 밤이 어둡기 때문에 어머니께서는 일찍 주무시기 때문에 새벽에 또 빨리 일어나시네요.
아침 먹고 그래 일해야지. 어? 이래 새벽부터 밥 메고 풀 메고. 어?
그러다 보니 이렇게 또 계속 잠자리에 누워 있기가 또 지루하니까 이렇게 밭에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.
엄마는 워낙 성격이 깔끔하셔가. 아이고 아까워라. 아까운 쑥 다 베뿐나. 쑥떡 해 먹어야 되는데 방앗간에 맡겨놨다.
지난번에 우물가에 있는 쑥도 너무 많아서 아까워서 떡집에 맡겨 놓았는데 내일이면 찾으러 갈 생각입니다.
네, 삶았다. 삶아가지고 내일 방앗간에 가서 찾으면 된다.
어머니 교회에 교우분들 떡을 나누어 드릴 생각입니다.
아이고, 쑥떡 한 번 더 해 먹어도 되겠다, 엄마. 이거 쑥, 이거 갖고 쑥떡 한 번 더 해 먹어도 되겠다. 쑥떡, 어? 쑥떡, 어. 다른 사람 이거, 어? 이거 보면 얼마나 좋아하겠노. 쑥떡 해 먹고 싶어 갖고야. <laughs> 그래. 쑥떡 한번 따듬어 가지고 쑥떡 한번 삶아 놓으면은 다음에 또 쑥떡 해 먹으면 된다. 아이고, 이제 맛있는 장어 해 가지고 아침 먹으시다.
어머니 손녀가 또 서울에 수협에 다니는데 이렇게 맛있는 크고 좋은 장어를 택배로 보내왔네요. 어머니는 지난번 아프신 이후에 또 체중도 많이 줄으셨는데 맛있는 장어 먹고 힘이 펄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장어가 노릇노릇하게 잘 굽히네요. 살도 통통하고 맛있게 보입니다. 지글지글 굽히는 소리에 침이 고이네요. 어머니가 오늘도 맛있게 잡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가지고 장어, 장어. 내가 장어라고 계속 얘기했는데도 자꾸 상어라 칸노. 장어와 막 기단한 거 있잖아. 와 기단한.
어머니께서는 맛을 음미하기 위해서 눈을 꽉 감으시네요. 제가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맛을 느끼기 위해서 그런다고 합니다.
생강,
<laughs>
생강하고 마늘하고 장 찍어가. 뜨겁나?
끌어안아줘. 내가 더 세게 너를 끌어안을게. 네가 너무 좋아.
이거는 엄마 먹으면은 힘이 퍽퍽 나는 거다.
어머니께서 또 맛있게 잡수시고 몸무게가 1kg 정도 더 불어나면 좋겠습니다.
힘. 장어는 힘나는 거다. 힘나는 거.
체중이 또 연세 드신 분에게는 힘의 원천이 되거든요.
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.
틀니라서 이 맛있는 장어 맛을 충분히 느끼지 못한다고 하니 조금 안쓰럽기도 하네요. 어머니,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